안녕하십니까? 네, 오늘의 약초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식물입니다. 이 식물은 들에 나가면 아주 흔한 잡초입니다. 벼과의 한해살이풀 바랭이라고 합니다. 소가 잘 먹어서 옛날에 소먹이로 많이 줬던 풀이고요. 밭에 한 번 나면 크게 번져서 문제 잡초이기도 합니다. 이 바랭이는 꽃과 열매를 포함한 모든 부위가 약재로 쓰입니다. 약재명을 마당이라 하고요. 말마자에 당나라 당자를 씁니다. 달고 찬 성질이며 독성은 없습니다. 이 바랭이는 명목의 효능이 있습니다. 꾸준히 달여 먹으면 눈이 건강해지고요. 밝아집니다. 또한 위장의 소화력이 증진되며 윤폐작용으로 폐가 윤택해지고 간 기능 개선에 효능이 있습니다. 네, 또한 종기 등 염증을 가라앉히고요. 열을 내려주기 때문에 열사병, 일사병에 쓰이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하며 결석 배출과 기면증에 효과가 있습니다. 잘 말린 약재는 하루에 10 내지 15g씩 달여서 이용합니다. 오늘 바랭이 마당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